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니 김택용인데 그냥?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아니 내가 상황이 나쁘지가 않은데.
Bisu 밑줄 수학자님 별풍선 102개 감사합니다.
재림했어. 아, 용익이 감사합니다. 수학자님 고맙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아, 돌겠네. 아, 용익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있습니다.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한바탕 놀아볼까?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끝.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명령만 내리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목표
미네랄이
완료.
설정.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뭐야, 다크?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온다. 아피킹 쇼부 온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갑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장난하는데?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시행하겠습니다.
와, 멀티 있었어? 멀티 짓고 온 거야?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졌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와, 기가 막히게 돌려서 왔네요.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몇 게이트야 이거? 와, 7게이트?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하태용이야 뭐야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 링터레 땡겼어야 됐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대장님, 명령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내리시죠.
연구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탐사 준비 완료.
예? 문제 없습니다. 어와, 다 담벼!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베스핀
뭐랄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예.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뭐랄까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시작합니다.
목표 위치는
좋아, 좋아. 제발 오메 형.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수 더 해줘. 계속 해줘, 계속. 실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형 지금 많이 당황한 거 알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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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제발 좀만 더.
문제 없습니다.
좀만 더 하면 이길 수 있다, 영호야. 진짜 제발. 이 말도 안 되는 거 만들어냈다, 팩트리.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골리앗 사업도 안 해놨어.
준비 끝났습니다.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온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시작합니다. 훌륭하군요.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뒤에 숨겼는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작합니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예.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다 덤벼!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뭐해? 뭐해?
업그레이드 완료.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어와, 다 덤벼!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예. 뭐랄까요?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잡혔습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대장님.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훌륭하군요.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위치는
출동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제발, 제발 이겨줘!
아군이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입가이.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이동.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입가이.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대장님. 그 정도쯤이야.
시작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훌륭하군요.
갑니다.
출동합니다. 시작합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훌륭하군요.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출동합니다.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탐사 준비 완료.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전진 앞으로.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장님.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갑니다.
본부. 훌륭하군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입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전진 앞으로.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언제 올렸어 이거 뭐야 이건 또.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주십시오. 뭐랄까요? 뭐랄까요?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예.
목표 설정.
대장님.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아,
아군이 공격받고
가동.
반갑습니다.
있습니다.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가도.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말씀하시죠, 훌륭하군요. 문제 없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장님. 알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호,
출동합니다.
뭐랄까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하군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탐사 준비. 호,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목표 설정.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설정.
반갑습니다.
목표 설정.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아! 아!
탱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개명 경기인데. 아, 이거 이겼어야 되는데. 아!
유튜브 제목 김택용이 조기제대했습니다. 이건 어때?
아! 저걸로 가시죠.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